로마서 14장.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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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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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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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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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룩해 놓으신 것을 음식 때문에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을 먹음으로써 남을 넘어지게 하면 그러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해롭습니다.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지니고 있는 신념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간직하십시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